2024년 1월 29일 월요일입니다. 매일성경 묵상 나눔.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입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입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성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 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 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오늘의 본문은 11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는 11조와는 유사한 부분도 있고 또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먼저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라고 하는 부분이니까요. 농경사회에서는 소산이라고 하는 수확이 추수 때 한번 이렇게 집중해서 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11조라고 하는 부분이 토지의 소산과 연관되어지고 1년에 한 번 드리는 걸로 나옵니다. 우리는 이제 월급이라고 하는 시스템 속에 있어서 이제 그 월급이라고 하는 부분이 매달이라고 해서 이 11조라고 하는 개념이 이제 훨씬 더 자주 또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코아를 한번 살펴보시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계속해서 이제 신명기에서 강조하는 것은 모든 곳에서 아무 데서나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지 말고 특정한 곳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세울 때에 그곳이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됩니다. 그곳에서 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제 이 매년 토지의 소산과 관련되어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가축과 관련되어진 부분인데 11조를 드린다라는 것하고요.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진다라고 하는 부분 전에 이 11조를 먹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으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제물로 드려지는 부분과 또 제사로 드려지는 부분들이 있을 터인데, 제사로 드려지는 부분은 대부분 감사의 화목제로 드려지고 그 남은 부분들이 먹는 것으로 나오고, 그렇게 11조를 통해서 경외하기를 배운다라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헌금을 할 때 우리 하나님 앞에 뭔가를 내어드리는 부분의 의미가 있는데 그 내어드림의 의미가 우리에게 학습이 된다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달라지고 또 이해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또 세상의 소리로부터 우리를 구별해낼 수 있고 또 우리 안에 있는 물질에 대한 욕심이나 또 강박들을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을 배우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나오는 것은 그러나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우리가 이제 우리 지식으로 하면 예루살렘에 갈 수 없거든이라는 부분이죠. 네가 너무 멀리 살아서 행로가 어려워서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들을 가지고 그곳에 갈 수 없고 또 가는 중에 또 만약에 소나 양을 끌고 간다면 가는 중에 흠이 생길 수 있죠. 왜냐 계속 걸어가야 하니까 이제 그런 경우라면 짐도 많이 생기고 여행하기가 번거로울 때는 돈으로 바꿔 가서 돈으로 바꿔 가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그 이제 예루살렘이라고 한다면 거기 가서 네가 이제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하는 것을 돈으로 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포도주나 양이나 독주나 또 소나 이런 것들을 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11조를 드리는 부분인 거죠. 11조를 드리려고 할 때에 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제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신약으로 오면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다 몰아내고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것 때문에 이제 성전에서 장사하는 것이 문제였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 부분이 바로 이 신명기에 있는 말씀에 근거한 거였구나라는 걸 알게 되어집니다. 먼 길을 여행해오는 여행객들의 예배자들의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성전 안에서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제 이렇게 돈으로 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시장이 이제 성전 안에서 건설되어져야 했었느냐, 아니면 성전 밖에 있었어도 되지 않았느냐, 이런 문제는 이제 차후적인 문제지만 어쨌든 예배하는 자들을 위해서 그 돈을 가지고 거래되어지는 부분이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그럴 때의 여행은 너와 너 권속인 거니까 가족을 의미하는 거죠. 가족과 또 종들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너만 가는 것이 아니고 가족이 함께 하나님께 11조를 드리며 예배하는 1년에 한 번인 거죠. 그 어떤 필그림이라고 하는 그런 여정을 떠나고, 그렇게 떠나는 이유는 하나님께 어떤 경건하고 지극히 거룩한 예식을 드리는 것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먹고 즐거워할 것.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좀 우리한테는 벌써 어색한 표현이지만 포도주나 독주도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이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굉장히 자유로운 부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근데 그 예배가 종교적이면서 거룩한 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 드리는 자들 안에 즐거움이라고 하는 부분, 먹고 마심에 대한 어떤 축제 같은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즐거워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11조의 의미와는 조금 다른 이 축제의 분위기가 사실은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할 때에 기억해야 될 사람들이 몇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레위인으로 나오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지침이 나옵니다. 3년에 한 번씩은 10년, 소산의 11조를 내서 10분의 1을 다 내어서 모든 사람이 내라는 거죠. 그래서 네 성읍에 저축해 놓고 저축한 이 금액 공동기금이죠. 그것으로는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을 돌보고 너희 성중에 거류하는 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면 난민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refugee들, 가난하게 와서 생존을 위해 씨름하고 소위 말하는 이렇게 3D라고 하는 그 어려운 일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고아와 과부라고 하는 돌봐줄 사람들이 없는 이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라고 하는 부분, 구제라고 하는 부분과 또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의 호의를 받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기억해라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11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부분 속에 종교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축제의 의미가 담겨져 있어서 너와 네 권속들이 함께 먹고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담겨져 있고, 두 번째는 너희들의 호의가 필요한 이들을 잊어먹으면 안 돼 라고 하는 부분이 11조와 관련되어진 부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드리는 11조의 태도나 강조되어지는 정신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의미들이 좀 회복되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네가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너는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서 수확의 11조를 먹고 네 권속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먹고 즐거워하되 레위인과 객과 과부와 고아를 돌보아야 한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매일 성경의 묵상 나눔입니다. 11조 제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즐거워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축하고 즐거워하며 혹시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사람도 이 순간만큼은 배불리 먹으며 즐거워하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행복을 위해 보살피시며 우리가 참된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소와 양의 처음 난 새끼와 함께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리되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로 가서 하나님 앞에서 먹어야 합니다. 11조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가서 온 가족의 즐거워함으로 풍성한 소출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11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방법입니다. 이처럼 11조는 모든 것의 주인이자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담아 나는 11조를 드리고 있습니까? 성소와 멀리 떨어져 있거나 길이 험해 소산물의 11조를 가져오기 어려운 사람은 예물을 돈으로 바꾸고 성소에 와서 그 돈으로 제물을 사서 바치면 됩니다. 이 규정에는 사람의 편의를 도모하는 측면도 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11조를 드리지 않는 사람이 없게 하기 위한 의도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감사를 표현하는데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형식과 방식의 변화를 주더라도 마땅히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11조를 통해 배고픈 자들이 배불러야 합니다. 매년 11조를 드리면 온 가족의 기쁨을 만끽할 때 자기 분깃이 없는 레위 사람을 초대하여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특별히 3년째가 되는 해에 11조는 각 성에 저장해 두었다가 그 성 안에 있는 경제적 약자들, 즉 레위인이나 난민이나 고아나 과부를 불러 배불리 먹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11조는 공동체 안에 혹은 주변의 가난과 굶주림으로 신음하는 이웃을 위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나와 우리 공동체는 11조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이웃을 위해 11조를 사용할 때 하나님의 복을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로 수고하게 하시고 땀 흘리게 하시는 곳에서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하루의 무게가 내가 마땅히 견딜 수 있으며 또 견딜 만한 무게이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는 중에 내 손에 들려지는 수확을 인하여 불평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공급하심을 믿음으로 감사할 줄 아는 능력 있는 넉넉한 믿음을 구합니다. 물질의 부족함보다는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줄 알게 하시고 그 감사를 표현하며 그 감사를 가족들과 함께 즐거워하며 만족할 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이웃과 나눌 줄 아는 여유로움을 통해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나를 가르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